대봉엘에스 여기 있죠. 대봉엘에스 세계 최초 병원 미생물 양식 시스템에 대한 특허를 등록한 바 있다. 담수나 해수를 전기분해 처리해 항생제나 백신을 사용하지 않고도 각종 병원성 미생물에 의한 폐사율을 극소화시킨다는 이슈로 상승했다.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관련 테마였는데 바닥에서 매수했어요. 바닥에서 매수해가지고 상승폭을 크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상승폭을 만든 바닥 구간에서의 박스를 형성을 하는 그런 자리를 체크를 했어요. 체크를 하고 급등하면서 파동들을 수익을 냈었죠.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할 줄 알아야지 이렇게 수익률을 낼 수가 있고, 그리고 매집의 정석 책에 보면 파동에 대한 종류에 대한 내용들이 있는데, 세력들은 파동을 만들 때 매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일 차 파동 상승폭이 이십 퍼센트, 이 차 파동 상승폭이 이십 퍼센트, 이 차 파동을 만들었죠. 여기 라인 그어놓은 데가 다 이십 퍼센트 구간에 대한 그런 이제 이격도를 설정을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이 차 파동을 만들고 돌파기를 하고 나서 다시 삼 차 파동을 만드는 케이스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이 책에 실려 있어요. 이렇게 파동을 만들었습니다. 종류가 있어요. 매집 일 파 골팠다가 흔들고 일 파, 이 파 골팠다가 삼 파, 그리고 매집 일 파 약간 흔들다가 이 파, 약간 흔들다가 삼 파. 정형적인 아주 착한 세력들이고, 매집 일 파, 이 파 골파기 심하게 했다가 다시 일 파, 이 파, 삼 파 이렇게 만드는 케이스도 있고, 다시 매집하고 일 파 흔들고 네, 이 파 만들고 골팠다가 다시 쭉 내려가서 일 파, 이 파 만들고 끝내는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수익 보는. 이 차 파동까지 만들면 보통 한 칠십 퍼센트 수익 냅니다, 애들이. 근데 다시 바닥까지 끌어내리려다가 일 차 파동 라인에서 매집을 했죠. 그 다음에 다시 일 파, 이 파, 삼 파까지 만들었습니다. 여기서는 오십 퍼센트 수익 냈어요, 애들이. 그럼 백이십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투자금이 만약에 오십억이었다면 한 육십억 정도 수익 봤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시간 투자하면서 얘네들이 작년에서 재작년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해서 작전을 해가지고 이 년 동안 대봉이가 시총이 이천억이니까 유통비율 오십 퍼센트, 지금 이제 고가까지 올라가서 이제 시총이 올라갔지만 예전에 애들이 투자한 자금들은 저점이었을 때 가격, 절반 가격이었죠. 천억 수준이었어요. 시총이 바닥에서 구백억, 천억이었습니다. 유통물량 오십 퍼센트, 사백오십억, 오백억 정도가 유통물량이 되었었죠. 여기서 팔십 퍼센트 매집, 그러면 보통 한 삼백오십억에서 사백억 가지고 작전을 해가지고 예, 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봤어요. 이 년 동안 수익 많이 봤죠. 그러면 애들이 한 사백억 투자했다고 치면 사백팔십억에 대한 수익을 창출해냈습니다. 이거 엄청난 남는 장사죠. 이렇게 이제 이 년에 걸쳐서 작전을 하면서 수익을 창출해냈어요. 매집의 정석 책에도 실려있는 대봉엘에스, 그리고 파동에 대한 종류에 대한 부분들, 네, 여러분들께 설명드렸고, 이런 것들을 이제 장기간에 걸쳐서 만드는 이런 파동들을 좀 이해를 한다면 예, 어느 정도 수익을 다 낼 수가 있겠죠. 여기서 우리가 사십육 퍼센트 수익을 냈었는데 예, 눌림목 잡고 다시 상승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신용이 많이 붙어가지고 접근을 하진 않았었습니다만 시장이 좀 좋은 흐름들을 보여줬었다라고 치면 어느 정도 매집하고 좀 짧게 짧게 네, 매매를 해 나가는 부분들을 만들 수는 있겠죠. 네, 그때 여기서 단타도 쳤었습니다. 그죠? 여기까지 다 못 먹었지만 네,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하시면 주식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